역대상 십칠 장 말씀입니다. 이제 역대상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이 성전에 대한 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삼 장부터 다윗이 언약궤를 이제 모셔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처음에 실패했죠. 웃사 이렇게 만지고 하면서 실패했지만 다시 다윗이 자기 자신의 잘못을 뒤돌아보고 그걸 수레에 끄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이렇게 메고 그핫 자손이 메고 올 수 있도록 레위기에 나온 그 말씀 율법대로 그렇게 고쳐서 그 일을 함으로써 언약궤를 드디어 다윗 궁전으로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서 크게 기뻐한 후에 이제 오늘 이 십칠 장 말씀에는 그 이후에 이제 다윗이 그, 그걸 지켜보고 있다가 문득 그 언약궤를 좀 휘장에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성막에 그냥 모시고 있는데 그럴 것이 아니라 큰 성전을 건축해서 그 안에 모셔서 하나님을 모셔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이제 먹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제 그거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십칠 장의 일 절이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자기는 으리으리한 백향목 궁에 이렇게 거하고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저 이 휘장, 성막, 커튼 같은 데 계시니까 마음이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성전을 건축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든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은혜에 보답해야 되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는데, 이런 마음만 음, 먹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다윗에게 이제 엄청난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이 약속이 소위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은 아주 유명한 언약이죠.
이 성경은 언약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언약, 구, 구약의 구약, 신약의 이 약이라는 게 그 언약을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 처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사탄을 멸하고 인류를 구원하시겠다. 인류가 아담이 범죄한 직후에 주신 그 언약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아브라함 언약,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주신 시내산 언약, 그리고 이제 지금 다윗 언약으로 쭉 연결되고 있죠. 그리고 나중에는 다윗 언약 뒤에는 예레미야서에 보면 새 언약이 또 나옵니다. 새 언약. 그리고 그 새 언약이 우리 예수님께서 그 새 언약의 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우리 인류의 죄를 다 사하시는 그런 약속, 이렇게 연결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중에 이 다윗 언약도 참 중요한데, 다윗 언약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바로 구원자 메시아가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 언약도 매우 귀중한 언약인데, 바로 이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이 언약을 지금 다윗, 다윗에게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다윗이 어떻게 해서 이런 귀한 언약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계획과 예정 속에 있는 것이지만, 특별히 그런 시점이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뭘 좀 해볼까 하는 마음을 먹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제 주셨다는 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나는 백향목 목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하면서 그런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이 다윗 언약을 쭉 주시죠. 그때 다윗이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 성전 건축은 다윗이 할 수 없다. 그 이유는 이제 성경 여기저기 보면 그 다윗이 전쟁을 치러서 손에 피를 묻혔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아니라 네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러나 너의 이 가문, 솔로몬을 통한 너의 이 가문을 내가 영원히 견고하게 세울 것이다. 내 나라를 세울 것이다. 근데 그, 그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 하시는 이제 그런 예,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에 그 약속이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마음만 품었을 때도 이렇게 귀한 축복을 주셨다는 것을 역대상 십칠 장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를 드립니다. 감사기도의 내용이 이제 십육 절에서 끝까지 이십칠 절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데, 다윗은 그 감사하죠. 하나님은 어찌 저 같은 또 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진정으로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이 저에게 영원히 임하게 해 주십시오. 그 이제 복을 누리게 해 주십시오 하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이렇게 해서 오늘 십칠 장 전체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받은 그 은혜, 사랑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내게 백향목 궁에 거하게 하시고 평안히 거하게 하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품고 사는 것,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라 하는 것이죠. 사실 여기 이제 십칠 장의 이 병행 본문은 사무엘하 칠 장인데, 사무엘하의 그 저자와 역대상 저자의 관점이 좀 차이는 있어요. 사무엘하에서는 어찌 보면 좀 연대순으로 그냥 순서대로 쭉 기록한 면이 없지 않은데, 역대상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쭉 모아놓은 것이죠. 성전에 관련된 거, 언약궤를 옮기는 것부터 시작해서 성전 건축하겠다는 마음을 먹은 것까지 이렇게 쭉 일련에 모아놓은 이런 관점이고, 여기서 또 특별히 솔로몬에 대해서 솔로, 사무엘 저자는 좀 부정적으로 얘기도 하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만약 네가 그 아들이 내 말에 불순종하면 이 축복에 문제가 있다, 이제 이런 표현들이 있지만, 여기 지금 역대상 십칠 장에서 그게 좀 빠져 있어요. 그냥 축복, 지금 솔로몬 중심으로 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요소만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는데, 여하튼 이 역대상 십칠 장은 연대수는 아니라서 우리가 얼른 파악하기는 어렵지만은 사무엘하 병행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시대적 배경을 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가 지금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마음먹은 시기가 다윗 말년입니다. 예, 다윗이 말년이라기보다 다윗이 아주 축복을 많이 받았을 때, 예, 강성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모든 외적들을 다 물리치고 지금 두로에서 이 가져온 이 백향목 가지고 왕궁도 다 건축한 이후에 이제 평안히 거했을 때, 다윗이 평안히 거했을 때 이제 이 상황이죠. 그래서 다윗이 받은 은혜가 참 크구나 이런 마음을 먹었을 때 여기 오늘 이렇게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하면서 하나님 위해서 뭔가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하튼 이 다윗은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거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보답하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참 크고도 놀랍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죄를 많이 짓고 죄 가운데서 마땅히 죽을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는 이 사실만 가지고도 우리는 엄청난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어제도 우리 찬양을 드리고 요즘 사순절 기간이라 십자가 찬양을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보혈 찬양을. 그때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정말 이 죄가 살 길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를 짊어지시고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겨졌다는 이 사실, 이 은혜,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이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하는 그런 마음을 또 품고 또 주님을 위해 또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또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임하시기를, 그래서 그 복을 영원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